요거는 지금 신상 화분 지금 들어온 거죠?
네.
오, 요거 너무 예쁜데.
박스로 6개 들어왔는데 풀지를 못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사이즈는 어때요?
<laughs> 사이즈 좋지요.
아, 그러니까 사이즈가 요거 다양하게 다 있는 거죠?
그럼요. 엄청 다양하게 콩분부터 이렇게 대품까지.
오, 세상에. 콩분도 있어요?
네.
야, 콩분도 있고 대품도.
<laughs> 어.
요거를 사장님이 이 굿모닝을 여기다 이렇게 딱 놓으면 너무 예쁠 거라고 하셨는데 색 대비가 이렇게 놓여요.
네네. 색깔이, 예.
이렇게.
음.
예쁘죠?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오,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잘 어울리죠? 너무 예쁘네요. 요 색감하고 요거랑 너무 예뻐요.
오, 그치요.
아, 요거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우리 요거 제니분이죠. 제니분 시리즈별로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쟁이분, 그렇죠. 네네.
화분이 되게 가볍고 물마름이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지금 상자를 못 풀러가지고 지금 사이즈랑 디자인이랑 이런 것들 다 못 보여드렸어.
음.
근데 작은 사이즈가 진짜 좋아요.
네. 엄청 다양해요.
그러니까 가격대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아요.
네네네네. 네.
지금 대품 사이즈가 이게 5만 원이거든요.
<laughs> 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